와, 남
아, 그놈의 남극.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여기 안 할 자신이 없어요. <laughs>
제가 할 건데요. 안 줄 건데요.
루시오 안 할 건데요?
루시오 여기선 필요 없는데.
우리 강합니다.
응, 루시오 있으면 더 좋거든요.
저는 루시오 필요 없거든요.
아, 그러세요? 저 힐도 필요 없는 걸로.
그거랑은 다르지.
안 맞으면 되죠, 그쵸?
그지? 그지 같네 진짜.
<laughs> 아우, 오버워치 닉네임 보기 너무 힘들어. 그 롱인 줄 알았더니 그 링이네.
아니요.
저거 볼 때마다 너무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어,
아이고, 흥분하는 거 보면
아니, 저 죽을 뻔했다고요.
몸 줬으니까 세 방으로 죽겠네.
망치 맞을 뻔했다고. 망치 맞을 뻔했다고요.
그 망치가 평타 망치야, 공망치야.
화면다리, 화면다리, 화면다리.
어차피 보이네.
그렇죠.
메르시 누구 못해만 너 붙인 줄 알아.
<laughs> 메르시, 아야. 어, 왜 못 맞췄어? 어, 왜 못 맞췄어? 어?
안 줘.
필요 없어요.
그래?
근데 랜덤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
죽지 않아요.
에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
보름 정골이 보여줘.
<laughs> 아니. <laughs>
정골이가 아니라 그냥 장골이었다.
아이고, 우리 자리야.
실패.
아이고, 안 돼, 우리 힐.
不许走！
아야, 아파. 오, 어.
아싸. 힐 안 줘야지.
드디어. <laughs>
왜? 힐 없다며.
근데 우리 이거 거점 안 먹었어.
어, 씨발 뭐야?
안 돼!
쟤 왜 누워?
저기요, 저분이고요. 내가 살려줄게, 기다려.
싫어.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나 일.
우린 아야야야야야야.
아니, 왜 떨어져?
<laughs> 아니야, 성원. 거점 줘, 그냥. 저 힐 안 되는데요? 머리 좀 주세요!
머리에 자신이 없었어.
<laughs>
<laughs>
머리에 자신이 없. 아,
최고의 플레이.
아닌가?
그런
아니,
아닌가? 어,
처량한 티라미수.
맵이 나오는 것만 나오네?
일리오스 밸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뭐 해드릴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주픽 두 개는 놓쳤고요.
돌려 돌려 돌림판.
야호.
어머, 위도우네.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와, 위도우가
시작.
아니, 위도우 실화냐고.
와, 시야 밝힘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너무 밝습니다.
<laughs> 네,
이래도 되는 건가? 너무 밝습니다.
너무 검정색인데요. 저 스킨은 검은색이거든요.
어디 이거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유, 너무 어둡네.
<laughs>
아, 흑우 스킨이다.
왜 12,000원밖에 안 하는데?
아, 흑우 스킨. 왜 나도 있지.
고지대를 확보하겠다.
아, <laughs> 뭐야.
위도우 안 쓰는데 있지. 호그는 쓰기라도 하지. 위도우는 아예 안 쓰는 왜 샀지?
뭐야, 다 샀어요? 메이도 있겠네?
에이.
나 왜 내려감?
목표물 발견.
에이 웨슴.
근데 우리 힐러 뭐지?
파티.
<laughs> 힐러 바티밖에 없네?
에이, 반가워.
아, 뭔가 무겁나. 호구는 되던데 왜 얘는 안 되지?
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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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건 아니지. 어우, 다행이다.
됐는데. 됐는데.
뭐가 돼요? 엥?
됐다. 예. 이제 여기 앉아있는데
아.
돌진 없이 갔으니까 되는 거 아니?
근데 최다치즈님 방에서는 그것도 안 된다고 하잖아.
여기라고 안 했는데. 파티 데려가 제자리야.
아, 최다치즈님. 누구 방이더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저런 데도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거 통해서 올라와.
뭘 통해서 올라가는 거야?
제 벗을 밟아주세요.
이상한 사람이
거점을 점령하여 승리하십시오.
여기서 가지나 저기? 에이! 안 되네. 안 되네.
라인 들고 뭐 하냐고요. <laughs>
안 돼. 구름이를 죽이면 나중에 나한테 욕한단 말이야.
아, 라인 왜 들었어, 그러면.
이게 시켰다. 생각에 보스를 생각 안 했어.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아. 이거를 할 마음이 아니었는데. 어?
승리.
어차피 내가 아니어도 죽을 운명이었어.
<laughs>
후그 위도우.
최고의 플레이.
응.
위도우 후그. 후그 스킨.
그러면, 이틀인가?
네팔 제단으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도 후그 스킨.
헐. 저도 후보 스킨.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태평양, 태평양이라 올스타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다시 나오면 사야 되는.
아, 재소양 나왔으면 좋겠어요, 빨리.
안 나오네.
한다고는 하는데.
루시오 것도 다시 사야 되는. 루시오 캄표 사야 되는.
루시오 간판도 있잖아요.
있음? 난 왜 안 보임?
오버워치 리그 맨 밑에 거 누르면 나와요.
그거 눌러야 나옴?
그거는 상시 무조건 200원에 나와요.
200원이 아니고 12,000원.
<laughs> 200원이라고 해요. 정확히 200코인. 저거 200코인.
지금 166코인.
네? 뭐라고요?
166코인.
아, 리그 본 거예요? 여기 라인 오는데요? <laughs> 안 오네.
괜찮음. 도롱이는 나를 잡지 않아. 더군다나 이 쓰레기 픽을 왜 잡아? 돈이잖아.
<laughs> 보내야지.
네.
힘이 나가신다?
나 하면 내가 복수할 거야.
방금 힘이 나가신다라고 들었어. 아이고.
한표잼 뚝배기 한 대만. 됐다. 51딜 들어가네. 와.
<laughs>
뚝배기 한 대 51딜.
위도우 딜 많이 들어감.
좀 계산적으로 한 600대만 때리면 되겠네.
<laughs> 혼자 때릴 때잖아요, 그거는.
남은 시간 30초.
아니구나, 600대가 아니라 60대구나. 그러니까 이걸 왜 계산을 안 하지? 60대만 위도우로 헤드 때리면 돼.
2500인데 피가 51딜이면은 600대 맞지 않음?
50대인가 60대인가. 600대 아니지. 600대 곱하기 5 해봐. 3000이잖아. 근데 50이잖아. 그럼 60이지. 아니 50이지.
거점을 점령하여
<laughs>
아이씨.
승리하십시오.
님이 그래서 나도 헷갈리잖아. 미씨. 벌법은 없지만 양심상 한번
아, 잠깐만, 이거 우리 왜 안 밟으면 돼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
양심상 한번 밟았어. 안 나가면 죽입니다.
어,
지목.
나
바로 빵소리 없네.
너무, 너무 빨리 고르는 거 아니야?
최고의
지목인 거 알고 미리 채팅치고 있었을지도.
네크로폴리스에 진입합니다.
아.